메모. 고키는 밑강발만 막으면 이길 수 있다. 메모하세요. 근데 아까 근데 그거 있잖아. 아밥 오른발. 그거 엄청 맞지, 대신에. 이거 열받아, 이거. 나이스. 이씨. 뭐야? 왜? 맞춰주고, 밑각. 근데 저분이 뭔가 상단 기술도 뭐 하나 쓰시는데 저게 뭔지 저게 모르겠어, 저거. 다시 아파. 알고 있었네. 자, 발. 모른다. 발, 발. 아, 안 해? 아, 이따 썼어야 되는데. 아. 일어나, 일어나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밑강벌. 또 우종 같은 거 멀리서, 아. 저거를 내가 카운터를 내려고 그래도 도무지 카운터가 안 나, 저거. 아, 기집 쓰지. 아. 기 쓰지, 씨. 기, 활. 아. 기 한 번만 써라. 잠깐만, 이게, 글쎄 말이야. 이거, 이분이. 아, 나 시간이 없다. 시간이 없다. 아, 나 시간이 없어, 시간이. 시간이 없어, 시간이. 아. 아! <laughs> 이걸 이겼어? 이분 나랑 안 막네? 오케이. 이것도 안 막을 것 같은데? 막으셨네? 아씨. 예! 우종이다, 우종. 이게 내가 봤을 때 우종으로 먼저 온다, 우종으로. 괜찮아, 별로 단게 없어. 아씨.
오! 오!